감독님 가운데로 자리해 주실까요? 가운데로 감독님, 네. 가운데로 여배우 사이에, 예, 멋지게. <laughs> 자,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제가 조선마술사 외치면 파이팅 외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영화의 흥행 대박을 기원합니다. 조선마술사 파이팅!
조선시대 때 청나라와 교류하는 관계에 있어서 이제 저희 나라에서 공주가 팔려가는 그런 역사가 있었잖아요.
네.
그쪽에서 이제 하루아침에 공주가 돼서 혼례를 치르러 가는 비운의 공주 역할을 맡았습니다.
네, 너무 공주 역할이랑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네. 화면에서 너무 멋지게 나오셨는데 이제 맡으신 역할이 환희?
예, 저는 환희 역을 맡았습니다. 그 제 입으로 얘기하기는 좀 그런데 이제 영화에서도 나오거든요. 그 치명적인 매력의 소유자이고요.
네.
예, 아름다운 <laughs> 아니,
<laughs> 본인 입으로 잘 얘기하시는데요, 너무.
예, 캐릭터 설명이니까 예.
<laughs> 네, 네.
그래서 이제 어, 아름다운 환술로 어, 여심을 사로잡
네, 아, 캐릭터니까, 예.
예, 캐릭터가 예, 근데 이제 한 어, 여인을 만나면서 어, 제 운명까지 거스르고 어, 그렇게 되는 캐릭터입니다.
예. 음. 네, 지금 말씀해주신 설명은 이제 유승호 씨에 대한 설명이 아니라 환희에 대한 설명이었던 거죠.
예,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저는 보음이고요.
보음.
환희의 누이이자 또 뭐 침술과 언변과 미모까지 겸비한 최고의 기생 역할을 맡았습니다.
음. 음. 네. 근데 기생인데 이제 좀 특별하죠? 어떤 신체적 상황이.
네, 앞을 못 보는 기생이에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장애가 있지만 그걸 다 뛰어넘고 최고의 기생 역할입니다.
네. 과연 영화 속에서 어떻게 표현하셨을지 기대해 보겠고요.
아, 저는 저기 최근에 뭐 나라를 팔아먹는 친일파, 아, 또 부패한 아, 정치 권력을 휘두르는 아, 그런 역할을 했었는데, 예, 조선마술사에서는 아낌없이 주는 나무 같은 아주 순정파, 충정이 가득한 아, 그런 역할이어서 개인적으로 대단히 만족스럽습니다.
네. 예. 음. 네. 호위무사 역할이신 거죠. 안동이 역할 이경영 씨고요.
예, 영화에서 보시다시피 치명적인 그 마술 솜씨를 갖고 있고요.
<laughs> 예, 예.
그리고 청나라 사람이고 그리고 어, 여심을 그리고 남심을 같이 흔드는, 예, 무대 위에서 이제 마술을 보여주는 그런 역할이고요.
네. 여심과 남심을. 네.
그 제 대사가 거의 다 중국어로 돼 있어서 굉장히 고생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음. 아, 그렇군요. 예.
어, 아라나는 <clears throat> 너무 한- 아, 밝아요.
밝아서 너무 좋았어요. 현장에서 사실 제가 어, 말을 좀 잘 못 붙이고 좀 많이 어색하고 그리고 또 처음이고 처음 보는 여배우였어요. 근데 어, 그래서 사실은 조금 아, 좀 신경 쓰고 <laughs> 잘해야겠고 그랬는데 그냥 누나 같아요. 예전부터 봐왔던 누나 같아서 오히려 저도 말을 좀 많이 하려고 했던 것 같고 그래서 좀 작품도 어, 더 편하게 찍을 수 있었던 것 같고 항상 에너지가 어, 고아라라는 이제 딱 에너지가 현장에 어, 존재감 있게 항상 있었습니다. 예.
저희 상대 배우 역할 해주셨던 이제 승호 씨는 정말 듬직했고요. 이게 저도 좀 어렸을 때부터 작품을 해왔고 승호 씨도 되게 어렸을 때부터 작품을 해왔었던 공통점이 있어서 그런지 현장에 있을 때 굉장히 편안했고 또 이렇게 배려하는 것들이나 현장에서 있었을 때의 모습이 되게 듬직했어, 든든했어가지고 제가 어려움 없이 어려운 씬들이나 현장에서 좀 더 유연하게 좀 편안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 배우들, 스태프들 모두 다 어, 여러분들에게 박수 받고 싶어서, 여러분들 행복하게 해드리고 싶어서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습니다. 많은 기대해 주시고요. 저희 작품 많이 기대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상으로 조선마술사의 제작보고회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개봉하는 조선마술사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수고해주신 여섯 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